자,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정사각형 OABC가 있답니다. 정사각형이고요. 네, 우리 먼저 들어야 되는 거는 사각형 OABC의 넓이는 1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러면 세 개의 영역이 있는데 각각의 넓이를 S1과 S2와 S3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S1 더하기 S2 더하기 S3는 뭐가 될 거야? 1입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면 S1 대 S2 대 S3는 1대 2대 3이니까 비례상수를 이용하여 K 대 2K 대 3K로 놓을 수 있죠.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 K 더하기 2K 더하기 3K가 얼마란 얘기랑 동일한 거야? 1입니다. 이렇게 될 거고, 그럼 따라서 K는 얼마가 되겠니? 6분의 1이 됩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요 의미 자체에서 결과적으로 해석해 달라는 건 S1이라는 것은 6분의 1이 되고 S2는 6분의 2가 돼서 얼마? 3분의 1이 되는 거고, S3라는 것은 6분의 3이 돼서 2분의 1입니다. 요걸 일단 해석해 달라는 거죠. 그럼 일단 S1이라는 녀석은 integral 0에서 1까지 ax의 세제곱에 dx라는 녀석이 될 거고, 그러면 얘는 4분의 1 a의 x의 4제곱이 되겠죠. 그럼 얘는 4분의 1 a가 되고 얘가 얼마더라? 6분의 1입니다. 조건을 활용하게 되니까. 따라서 a는 얼마가 될 거야? 3분의 2가 됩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럼 다섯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이제 여기 넓이를 구하려고 하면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는 형태가 되는 게 기본 생각이니까 이때 교점의 x좌표가 지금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bx의 세제곱은 1이라는 녀석을 놓고 풀려고 했더니 조금 만만치는 않아. 그래서 우리는 문자를 활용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얘를 알파라고 얘기하죠. 그럼 알파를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얼마니까? 1이니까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은 b알파의 세제곱이 얼마예요? 1이에요. 이걸 일단 식을 세울 수가 있게 되고, 두 번째는 그러면 0에서 알파까지의 위의 식에서 아래 식에 뺀 녀석의 정적분의 값이 곧 넓이가 될 터이니까 걔가 지금 S3가 될 것이고 얘가 얼마야? 2분의 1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얘를 한번 정리하게 되면 x-b의 4분의 1이 되겠죠? X의 4제곱에 0에서 알파까지가 될 거고, 그럼 얘는 알파 마이너스 4분의 1b의 알파의 4제곱에 얼마가 될 거야? 2분의 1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얘를 활용해야 되니까 얘를 이렇게 한번 쪼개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죠.
b 알파의 세제곱 곱하기 알파로. 그럼 네가 얼마인 거니까 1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 식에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알파 마이너스 얘가 1인 값을 가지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알파가 2분의 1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럼 얘는 4분의 3 알파가 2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얘는 자, 쓱싹이 돼서 2가 돼서 따라서 알파는 얼마? 3분의 2가 됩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됐니? 그럼 여기다가 알파 대신에 요를 대입하게 되니까 b 곱하기 27분의 8이 얼마고 1이 되는 거고요. 따라서 b라는 값은 8분의 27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럼 가보자. 그러면 3a 플러스 2b를 찾는 게 우리 8b를 찾는 게 우리의 목적이니까 얘는 3 곱하기 3분의 2 더하기 또 2라고 썼네요. 쏘리. 자, 8인데 자, 8. 8 곱하기 얼마? 8분의 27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2 플러스 27이 돼서 얼마가 되겠다? 29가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